자, 안녕하십니까. 자, 제가 떡국떡을 조금 썼어요. 떡국떡이 있어가지고 이거 떡국떡입니다. 떡국떡 쓰셔도 되고, 가래떡 쓰셔도 되고, 여러분들 취향대로 쓰세요. 그래서 이제 뜨거운 물에 풀어주고 있어요. 라면 사리를 2개 넣어주겠습니다. 자, 양파랑 파를 썰어줄게요. 야, 양파가 신기하게 자라. 저는 이렇게 개인적으로 채 썰어둔 게 먹기가 편해요. 이 채 써는 이유가 뭐냐면은, 먹으면 그냥 음식물이란다. 양파가 알아서 딸려와. 따로 양파만 집어먹지 않고 같이 이제 딸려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채를 쓰는 거예요. 숨도 이제 빨리 죽고. 이렇게 저처럼 담궈 놓으셔도 되고, 그냥 풀어질 정도로만, 익혀도 되고, 풀어지는 정도. 양파 냄새 어마어마하네. 양파 냄새가. 눈이 매워. 이게 눈이 매운 게 아마 자르면서 튈 거야. 안 튈 수가 없어. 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스타일로 쓰세요. 아무 상관없습니다. 아무 상관없어요. 어떻게 쓰던지. 눈 매워. 이 상이 높으니까 눈에 더 많이 튀나봐. 풀어지죠? 요 정도 풀어져. 이렇게 풀어져요. 자, 기름을 좀 많이 부어주세요. 기름 좀 넉넉하게 부어주시고, 젓가락이 있어야겠구나. 라면을 풀려면. 자, 국물을 제외하고 넣겠습니다. 여기 뭐 취향대로 뭐 튀김 들어가도 되고, 재료가 더 들어갈 거면은 이거 좀 많이 해줘요. 국물을 조금 넉넉하게 해줘.
보입니까? 라면 기름? 이 노란 거 다 기름입니다. 라면에서 나온. 자, 파 반 넣고, 아까 뭐 양파가 커가지고 작은 거만 한 개. 양파 넣고, 파 요 정도 넣으면 되겠다. 자, 이거는 다음에 요리할 때 쓸 거예요. 미리 저장해 놓은 겁니다. 뭐 별거 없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떡볶이에요. 고추장 한 수저. 설탕. 아, 제가 물엿이 없어가지고 물엿을 안 쓰는데 물엿으로 단맛 내주면 더 좋아요. 자, 불을 올리겠습니다. 한 시간 있다 다시 온 거예요. 면이 어떻게 됐으려나. 면이 굳었어. 다시 라면 면발이 됐어. 이게 위랑 밑이랑 조금 느낌이 다른데? 고춧가루 좀 넣어주겠습니다. 반 수저만 넣겠습니다. 아우, 내 힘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기력이 어씨, 한 수저 들어왔다. 자, 면으로 좀 부어줘야겠어. 아, 이거 볶아주겠습니다. 이렇게. 어우, 힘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힘들어 지금. 팔이 드들드들 떨려. 돈도 벌고 왔습니다. 아, 중간에 아는 누나를 만나가지고 김밥 사러 갔는데 내 거는 없어? 그러니까 딱 김밥 한 줄 사주네. 타이밍 기가 막히다. 아주 절묘한 타이밍입니다. 아, 근데 김밥에 요거 다 먹으려면 양이 좀 많은데 라면을 면을 좀 더 다 넣겠는데 이 면을요? 풀어지지가 않아 라면이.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부족한 건 설탕이다. 설탕이 좀 부족해. 떡볶이에는 설탕이 좀 많이 들어가야 돼. 이걸 몰라, 다 넣어. 좀 달면 단대로 먹지 뭐. 탔어, 씨. 불을 끄고 갔다 올걸.
면이 이게 면이 안 불었으면 참 좋았을 걸. 돈 번다고 딴짓 하느라 뭐 어쩔 수 없지 뭐. 돈이 먼저지. 이거는 막말로 해서 다시 해먹으면 되는데 돈은 기회를 놓치면 다시 오지 않습니다. 그 손님은 사람마다 다른데 차라리 밥을 급하게 먹는 것보다는 천천히 뭐 우아하게까지는 아니더라도 내가 편안하게 먹고 싶어. 나는 손님이 있으면 그게 안 돼. 면이 뚝뚝 불었어. 그래서 먹어야지. 참기름. 식초가 어디 갔지? 이거 식초거든요? 살짝만 넣겠습니다. 살짝만 들어가도 식초는 향이 있어가지고 사람들 아니까 넣은지 안 넣은지 모를 정도. 그러면은 또 다른 그 식초가 안 들어간지 모를 정도로 만드세요. 그러면 느끼한 맛을 잡아줘요. 그리고 식초만의 그 특유의 그 감칠맛이 있어요. 짜장면에도 식초 넣는 사람 있는데. 아, 난 들어간 게 낫다. 아, 김밥 못 먹겠는데? 이거 너무 많은데? 이거 고추가 매운 고추라서 단무지예요. 젓가락질 자체는 나무 젓가락이 더 편한데 너무 짧아. 탄수화물, 탄수화물, 탄수화물. 진짜 야채 들어간 거 빼고 다 탄수화물로 이루어져 있어요. 머리가 안 돌아갈 때, 당 떨어질 때.
지금 이 영상님은 왕공주님께서 요청을 한 번 더 하셨어. 그러고 나서 그날 찍은 영상입니다. 아주 뭐 못 먹을 정도는 아니고 면이 분 거 제외하고는 맛은 나쁘지 않아요. 그 진짜 뻥 안 치고 라면 포케 컵라면 이만하게 만든 느낌이에요. 맛이 거의 흡사해요. 괜히 욕심내가지고 면이 불어가지고. 어릴 때 우리 아버지가 라면을 끓일 때 항상 푹 불려 먹었어. 그래가지고 불은 면을 먹는 거에 대해서 거부감은 별로 없어. 저 같은 경우는. 불은 면대로 맛있고 덜 불은 건 덜 불은 대로 맛있고. 근데 약간 그 불은 거랑 안 불은 거에 딱 중간 딱 그게 좋아. 그래서 처음에 시작이 약간 덜 불었을 때 딱 스타트 끊으면은 마지막에 약간 불어요. 먹다 보면은 딱 항상 그렇게 먹어요. 먹는 입 대고 먹으려다가 분명 뭐라는 사람 있을 것 같아. 아이씨. 안 타줘. 내가 잠갔는데도 너무 세게 잠갔어. 세게 잠그면은 김이 확실히 덜 빠져요. 그거는 확실히 있어. 덜 빠져. 그래서 내가 탄산음료 먹고 꽉 잠가놔요. 어떤 사람들은 뚜껑만 닫혀있는 정도로 닫아놓고.
내가 더 다니까 내가 무셔 단맛이. 근데 뭐 레시피고 뭐고 특별한 게 없어요. 나도 유튜브 보고 따라하는 게 더 많아 지금은요. 여러분들한테 거의 다 보여줬어. 뭐 진짜 누구한테도 알려주기 싫은 그런 레시피 아니면요. 면이 불어서 안 잡혀. 오늘 그런 느낌이다. 배가 불러서 안 들어가는 느낌이 아니고 여기에서 딱 막히는 느낌이야. 햄버거 먹을 때처럼. 김밥 속에 빨리 상하는 재료가 있나 한번 봐야겠네. 시금치가 빨리 상하거든요. 시금치 하나 있네. 시금치인가 이거? 풀떼기처럼 보이는 게 하나 있는데 시금치보단 질겨. 뭔지 모르겠는데 시금치 아닌 것 같아요. 나 지금은 상하면 김밥 속에 김밥 무조건 그냥 다 통째로 폐기 처분하지만 그냥 어렸을 때, 초딩 때, 국민학교 때 이 안에서 상한 것만 쏙쏙 빼가지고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난 그거 어렸을 때 3초법이 있었어. 떨어지자마자 3초 안에 주워 먹으면 괜찮다고 다 주워 먹었어 어렸을 때.
아, 음료수랑 탄수화물 좋아하면 안 되는데 한동안 안 먹다가 먹으니까 너무 맛있네. 달콤한 그 어떤 느낌이면 시식코너에서 <coughs> 시식하면 그렇게 맛있잖아. 하나 두 개 주워 먹을 때. 근데 이거는 어느 음료수가 그런 느낌이에요. 나한테는 시식코너 같은 느낌. 오랜만에 먹네. 개인적으로는 아니 뭐 싫어하고 그러진 않으니까 오해는 하지 마. 내가 이렇게 얘기한다고요? 탄수화물 좋아합니다. 정말 좋아합니다. 빵도 좋아하고. 그냥 이게 이 설탕하고 탄수화물은 좀 줄이려고 해. 그러면은 살이 찌지는 않더라고. 유지는 되고. 근데 술 끊고 딱 요 세 가지만 끊으니까 내가 먹고 싶은 만큼 어느 정도 먹으면은 살이 안 찌더라고. 근데 그게 탄수화물 먹으면은 소화 다 됐다. 또 빵이나 햄버거 또 먹을 것 같아요. 탄수화물을 또 먹을 수 있어. 커피랑 이제 먹으면은 먹을 수 있는데 계속 들어가 음식이. 근데 어느 정도 이제 적당히 먹었다가 아니고 계속 들어가더라고. 저 같은 경우 식감이 세다고 하면 할 말이 없는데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뭐 좋지 않은 것 같아요. 나한테는 개인적으로. 근데 정말 좋아하고 사랑합니다. 탄수화물. 그래서 줄이려고 노력하고만 있습니다. 뭐 그렇게 알고 계세요. 뭐 끊고 싶은 생각은 없고 줄이자라는 생각을 항상 갖고 있습니다. 제가 설탕도 마찬가지고. 근데 들어가야 맛있어. 기름, 탄수화물, 설탕. 기름은 지방이라고 표현할게요. 지방, 탄수화물, 당. 이 세 가지의 조화는 끝장판이야. 실험을 한 게 있는데 내가 다큐멘터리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잡다하게 조금 조금씩 일단 지식 왔는데 이 세 가지를 밸런스를 조화를 맞춰가지고 쥐한테 주니까 쥐가 돼지가 된대요. 근데 하나하나 따로 주지? 살이 안 찐대 쥐가요. 사람들 이게 뇌세포가 문제가 생기는 거야 이게. 걔네도 계속 음식이 땡기니까 배가 부르면은 배가 부른 바이러스 아니 그 뭐 벌써 뭐가 나온다고 하는데 배부르게 해주는 호르몬 나와야 되는데 제대로 안 나오는 거지. 작동 안 하는 거지 이제 내 속에서. 그러니까 계속 먹는 거야 저도 이게. 그래가지고 하여튼 뭐 <laughs> 맛있게 먹었는데 잡소리 그만하고 <laughs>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